여러분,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카카오톡 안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메시지를 일부 가려주는 기능이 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정말 쉬운 디지털의 시리입니다. 요즘 카카오톡에서 일 대일로 메시지를 보내거나 또는 단톡방에 텍스트를 보내는 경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나 민감한 정보라고 하거나 또는 일부분을 가려주어서 유머러스하게 텍스트를 보내고 싶을 때, 이럴 때 사용하는 기능 바로 스포방지 기능이라고 있는데요. 오늘은 카카오톡의 메시지의 일부분을 가려주는 스포방지 기능 어떻게 활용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카카오톡에서 메시지를 가려주는 스포방지 기능 어떻게 활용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에 들어오시면 일단 나와의 채팅을 통해서 테스팅을 해보셔도 되고요. 또는 지인분들과 채팅방이 이미 있다라고 한다면 그 공간에서 활용을 하셔도 됩니다. 저는 나와의 채팅을 선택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나의 프로필을 선택한 다음 이렇게 하단에 나와의 채팅 보여지죠? 선택. 그럼 텍스트를 입력하는 공간으로 이동이 되었는데요. 여기에서 예를 들어 누군가가 저의 전화번호를 알려달라라고 가정하에 텍스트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있는 마이크를 선택을 하면 텍스트를 더 편리하게 입력을 할 수가 있겠죠. 마이크를 설정해서 텍스트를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오복실 강사입니다. 우선 저에게 강의 요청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저의 전화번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공공공공 공공공공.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상대방에게 텍스트를 전송을 하려고 한다라고 한다면 일반적으로 스포 방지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제가 메시지를 보냄과 동시에 메시지가 항상 노출이 되어 있겠죠. 그런데 저는 일부분의 텍스트를 가려주고 싶습니다. 그럼 이렇게 가려주고 싶은 텍스트 부분을 손으로 터치를 하셔서 길게 영역을 지정을 해주세요. 그러면 영역이 지정이 되어 있는 텍스트 오른쪽 상단에 보면 점 세 개가 보여지게 되는데요. 선택을 해볼게요. 바로 저희가 오늘 활용해 보려고 하는 스포방지 기능 여기에 있죠. 스포방지 선택. 그럼 제가 선택을 한 스포방지 텍스트 구간이 회색으로 영역이 지정이 되었고요. 이것을 보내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렇게 제가 보낸 텍스트의 일부분이 스포방지 기능이 활성화되어서 가려져서 보이지 않게 되죠. 이럴 때 텍스트를 보는 방법은 가려져 있는 텍스트 구간을 손으로 한번 터치를 해주면 됩니다.
그럼 제가 가려져 있었던 텍스트 내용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스포방지 기능을 활용하면 상대방에게는 어떻게 보이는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마찬가지로 제가 보이는 화면처럼 가려져 있었던 일부분의 화면을 이렇게 터치를 하게 되면 상대방 또한 일시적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그럼 다시 채팅방을 나와보도록 할까요? 그럼 제가 보여주었던 이 메시지 공간을 다시 한번 채팅방에 들어가면요. 재접속을 했을 때는 이렇게 가려져 있는 스포방지 기능이 활성화가 되어서 보이지 않게 되겠죠. 이렇게 텍스트 안에 일부분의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거나 또는 나의 정보가 들어있는 내용들이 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채팅을 통해 보내줘야 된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스포방지 기능을 활용을 하면 아주 편리하게 활용할 수가 있겠죠. 오늘은 카카오톡에 있는 스포방지 기능을 활용해서 텍스트의 일부분을 가려주는 아주 쉬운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